오늘은 먼저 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오늘은 참 특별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달라고 기도했던 그 기도가 이루어진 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거나 또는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기적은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이재영 성도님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인생의 가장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지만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재영 성도님은 미국에 있는 딸을 보고자 한국에서 잠시 미국으로 방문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게 되었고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당시에 헬리콥터를 타고 병원으로 이송될 만큼 당시의 상황은 매우 긴박한 상태였습니다. 한국에 있는 의사가 MRI 사진을 보고서는 깨어날 수 없을 정도다라고 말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저는 그때 황 장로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한국에 계신 아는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왔는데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갑자기 병원에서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가서 기도를 해줄 수 있느냐라는 연락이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가겠다고 했죠. 그래서 그 후로부터 약 2달 정도를 매주 병원에 찾아가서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제가 황 장로님과 함께 처음 추유미 성도님을 뵈었을 때 이 추유미 성도님의 동생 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당시 추유미 성도님은 당시 상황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황을 갑자기 맞이하게 되면 누구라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웠던 것은 그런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다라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추유미 성도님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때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재영 성도가 살 수 있겠구나. 수술을 마치고 찾아뵈었을 때 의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라고. 그 후로 저는 매주 화요일마다 병원에 갔습니다. 처음에는 회복이 늦는 것 같았습니다. 의식이 돌아온 후에도 말을 알아듣기는 했지만 이 본인이 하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병원의 낮은 온도에 추유미 성도님은 코로나에 걸리고 이재영 성도님은 갑자기 폐가 안 좋아져서 막 열이 오르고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배 쪽으로 연결했던 호스가 불편해서 힘들어하는 등 회복하는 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어려움 가운데 추유미 성도님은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안쓰럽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그날 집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왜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과 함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왜 점점 상황은 악해져만 가는 것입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된 건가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다시 화요일이 되었습니다. 제가 병실에 들어서면서 이재영 성도님의 얼굴을 뵈었는데 그 눈빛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저는 이재영 성도님을 보자마자 너무 좋아지셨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아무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그의 모습이 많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저는 눈빛을 보고 알 수 있었습니다. 이재영 성도님은 저를 보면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그가 하는 말에 한 30% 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역시 실망시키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주일이 지나 화요일이 되었습니다. 그날이 바로 이번 주 지난 화요일입니다. 병실에 들어서는데 이재영 성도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막 인사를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이제는 거의 다 회복되어서 목요일에 퇴원해도 좋다라는 의사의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 모습에 너무 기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렇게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날 이재영 성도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재영 성도님은 저에게 말할 때 지금까지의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 그날로부터 한 3주 정도는 기억이 난다라고 하시면서 화요일마다 몸이 회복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화요일 저녁에는 자기 정신이 거의 다 돌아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라고 저에게 고백하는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화요일은 바로 제가 늘 가서 기도를 해주던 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했더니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이재영 성도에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저는 제가 기도해서 좋아졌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치유의 은사도 없고 기도의 어떤 능력을 가진 목회자도 아닌 그저 평범한 목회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추유미 성도님의 간절한 기도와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 그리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주의 종의 기도를 통해서 이재영 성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재영 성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화요일에 기도하고 나면 그의 몸을 회복시켜 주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게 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재영 성도님의 가정에 이런 어려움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과 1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원하는 많은 것들이 우리를 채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세상의 것들은 우리를 다시 목마르게 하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에서 자꾸 우리를 채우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것들은 그 욕심이 끝이 없고 설령 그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다시 사라지게 되어 우리의 목마름만 더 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 성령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솟아나 세상은 줄 수 없는 그 평안함을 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는데요. 이 말씀은 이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신 말씀이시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만 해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그들이 알 수 있었던 것은 자신들이 어떤 능력을 입게 될 것이다 라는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권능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앞에 나오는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말씀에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냥 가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권능을 주면서 가라고 하셨는데 그 권능을 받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이 제자의 사명을 누구라도 다 가지고 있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성령에 충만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기에 앞서서 성령 충만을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 성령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을 얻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 믿지 않고 살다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제 언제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새로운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면 생명을 얻었다라고 말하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생명을 얻었다는 것에만 만족하며 살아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에게 이 생명만 있고 능력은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껍데기 그리스도인밖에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능력이 전혀 없는 껍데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디모데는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디모데가 말하고 있는 경건의 모양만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앞에 말씀이죠. 3장 2절부터 4절 말씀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는 삶이 바로 경건의 모양만 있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경건의 모양만 나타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얼마 전에 권장로님께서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권장로님께서 운영하시는 가게에 단골로 오시는 손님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모이면 음식을 주문한 후에 아주 거룩하게 기도를 한다고 그래요. 누가 봐도 크리스찬인 것처럼. 그런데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면 다른 사람들이 있건 없건 시끄럽게 떠들면서 대화를 하고 음식을 서빙하는 직원에게도 너무 예의 없이 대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식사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죠. 그렇게 해야 하고요. 하지만 그런 것조차 경건의 모양만 드러내는 삶이라면 차라리 기도하지 않고 먹는 것이 최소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되지는 않겠죠. 사복음서에 나타난 제자들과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같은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들이 복음서에서의 모습과 사도행전에서의 모습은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이 복음서의 제자들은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동행하고도 결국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렇게 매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눈으로 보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등을 돌렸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이런 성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빠지지 않고 나오는데, 그래서 말씀도 잘 듣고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돌아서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경험하고도 예수님을 배반했으니 그런 기적을 책으로 말씀으로 읽는 사람들이야 오죽하겠냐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제자들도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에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앞에서는 자신들도 죽을까봐 몰래 숨어서 보거나 아예 도망가버린 제자들이었지만 그들이 성령을 충만하게 받게 되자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제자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들을 그렇게 변화시킨 것은 오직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도대체 어떤 능력이 생기길래 제자들이 그렇게 변화될 수 있었을까요? 먼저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영적인 싸움들을 하게 되는데 그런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다는 것은 우리가 곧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면 죄에 대해 승리할 수 있고 마귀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대해 승리할 수 있고 자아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승리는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능력을 갖게 합니다. 로마서 8장 38절 이하에 보니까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 나면 새로운 능력이 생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의 확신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땅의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믿음의 확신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전도의 능력을 받게 되고 기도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이 기도의 능력은 오늘 이재영 성도님을 통해서 우리가 체험한 바 아닙니까? 그리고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 봉사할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받게 되는 가장 큰 능력은 어떤 큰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에 있다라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이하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하고 말씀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돈, 명예, 건강? 사실 돈도 명예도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죠. 그런데 이 건강이라는 것은 결국 마음의 평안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해서 마음의 쉼을 약속하신 것이에요.
우리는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신 성령께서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마음의 쉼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주어지는 그 어떤 시련 앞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이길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이재영 성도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이재영 성도를 통해서 크신 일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신 생명, 이제 앞으로 남은 인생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 믿게 하셨다면 분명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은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세상에 나타낼 수 있는 것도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심으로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며 모든 의심을 버리고 믿음의 확신을 가짐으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마음의 쉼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